자, 일단 뉴턴의 운동 제일 법칙, 제이 법칙, 제삼 법칙을 전체적으로 우리가 다 정리를 했어요. 그래서 그 내용들을 여러분들이 이제 응용하는 버전이라고 생각하시면 되고요. 일단은 운동 법칙에서 가장 중요한 건 뭐냐면 여기도 나와 있잖아요. 작용, 반작용, 힘의 평형을 나타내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걸 힘 표시를 못 하시면 문제 하나도 못 풀어요. 분명히 얘기하는데. 그러니까 문제에서 그림이 나오면 얘네들의 힘 표시를 반드시 하실 수 있어야 돼요. 그래서 여기서 작용, 반작용하고 힘의 평형 관계를 하나씩 한번 생각을 일단 해볼게요. 일단 여기 지금 문제 뭐 여러 가지 힘을 쓸 수 있겠지만 이 첫 번째 얘는 이제 책을 가지고 이제 얘기를 해볼게요. 책, 책, 책을 기준으로. 됐어요? 자, 그러면 이렇게 할 수 있죠. 지구가 책을 당기는 힘. 이렇게 할 수 있죠. 또는 책이 지구를 당기는 힘. 이렇게 할 수 있죠. 자, 그 다음에 책상면과 책과의 관계를 얘기할게요. 됐죠? 책상면과 책과의 관계. 그럼 책이 책상면을 누르는 힘. 이렇게 쓸 수 있고, 그 다음에 책상면이 책을 떠받치는 힘. 이렇게 쓸 수 있죠. 자, 그럼 얘네들을 이제 하나하나 표시를 한번 해봅시다. 지구가 책을이야. 목적어가 작용점이라고 얘기했죠? 그러면 지구가 책을 당겨요. 됐습니까? 이거 에프 원 이렇게 표시할게요. 에프 원. 책이 지구를 당깁니다. 이게 에프 투 이렇게 되겠죠? 에프 투. 됐죠? 그 다음 책이 책상면을 책이 책상면을 눌러요. 이걸 에프 쓰리. 책상면이 책을 떠받쳐요. 이걸 에프 포. 자, 물론 하나에다 그림을 그려야 되겠지만 여러분 헷갈리실 것 같아서 이렇게 표시합니다. 알겠죠? 동일선상에 있어야 됩니다. 알겠죠? 그러면 얘가 에프 쓰리가 되겠고 얘가 에프 포가 되겠죠? 자, 그럼 여러분들이 아실 수 있죠? 요 두 개는, 예? 요 두 개는 작용 반작용 관계. 요 두 개도 작용 반작용 관계. 그럼 여기서 힘의 평형 관계는 누구랑 누구가 힘의 평형 관계냐?
그지? 에프 원하고 에프 포를 보면 목적어가 같고 주어가 다르지? 이게 힘의 평형 관계. 그러니까 이걸 아무 말이 없어도 니네들이 다 끄집어내실 수 있어야 돼요. 이 표시가 안 되면 계산 문제는 하나도 못해요. 무슨 말 알겠습니까? 이 표시를 계속 여러분들이 연습하시면 돼요. 자, 이번에 역기 들은 사람이 나왔어요. 일단 역기와 지, 그 역기와 지구와의 관계를 한번 따져볼게요. 첫 번째, 지구가 역기를 당기는 힘. 그죠? 그 다음에 역기가 지구를 당기는 힘. 어렵지 않죠? 그리고 사람과 역기와의 관계를 해보죠. 사람이 역기를 당기는 힘. 그럼 역기가 사람을 당기는 힘. 자, 그럼 똑같이 또 표시를 해봅시다. 자, 지구가 역기를, 역기에다 그냥 표시할게요. 지구가 역기를 당긴대요. 됐죠? 이걸 에프 원. 그럼 역기가 지구를 당겨요. 됐죠? 이게 에프 투. 자, 이게 에프 원, 이게 에프 투. 자, 그 다음에 사람이 역기를 당겨요. 이쪽에도 표시할까요? 사람이 역기를 당겨요. 됐죠? 이게 에프 쓰리. 역기가 사람을 당겨요. 이걸 에프 포. 이렇게 표시할 수 있겠죠? 됐죠? 그러면 에프 쓰리, 에프 포. 자, 그러면 얘네도 마찬가지. 요 두 개는 작용 반작용 관계고요. 요 두 개도 작용 반작용 관계예요. 그럼 여기서 힘의 평형 관계는 누구야?
일하고 사.
그지? 일과 삼이지. 목적어가 같고 주어가 다르네. 그죠? 그래서 얘가 힘의 평형 관계가 되겠다 이거지.
음, 지구랑 사람은 안 해도 돼요?
그러니까 다음은 너무 복잡하니까 <laughs> 일부분만, 어, 우리가 기초적으로 볼 것들만. 그래서 요 정도의 관념만 여러분들이 해주신다면 힘 표시하고 이런 것들 하는 거는 그닥 어렵지 않다 이거지. 됐어요? 무슨 말인지 충분히 할 수 있겠죠? 자, 그러면 이제 그 밑에 있는 두 번째 얘도 한번 정리해 봅시다. 어차피 얘네들은 작용 반작용과 힘의 평형만 찾으면 문제는 해결되는 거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그것만 좀 신경 써주시면 되, 되는 거예요. 그리고 난 다음에 힘의 평형이나 뭐 이런 걸 가지고 운동방정식을 세울 건데 뭐 말이 방정식이지 뭐 방정식 아니에요. 그냥 힘의 평형 관계만 하는 거예요. 자, 이제 또 두 번째를 또 볼까요? 이제 이번에는 줄다리기를 하는 거예요. 줄다리기. 자, 얘를 A라고 할게요.
얘를 B라고 하고 얘를 줄이라고 하겠습니다. 이 새끼를 줄이라고 하겠습니다. 자, 그럼 이렇게 되겠네요. A가 줄을 당기는 힘이 있겠어요. 그 다음 줄이 줄이 A를 당기는 힘이 있겠죠. 그 다음 B가 줄을 당기는 힘이 있겠죠. 그 다음 줄이 B를 당기는 힘이 있을 거예요. 자, 이것도 하나하나 이제 표시를 해봅시다. 자, 일단 A가 줄을 당겨요. A가 줄을, 이걸 에프 원. 그럼 B, 줄이 A를, 이걸 에프 투 이렇게 놓으면 되겠네요. 그죠? 얘가 에프 원, 이게 에프 투 이렇게 되겠네요. 그 다음에 B가 줄을 당긴대요. 그러면 이게 에프 투 되겠고요. 아, 에프 쓰리. 그 다음에 줄이 B를 당기죠. 에프 포 이렇게 되겠네요. 그럼 요건 에프 쓰리, 새끼는 에프 포 이렇게 되겠네요. 그럼 마찬가지로 주어 목적어가 반대로 된 얘는 작용 반작용일 거고 얘도 작용 반작용 관계일 거고, 그러면 주어는 다르고 목적어가 같은 새끼, 아 여기 있네. 에프 원하고 쓰리가 있네요. 그죠? 요 새끼는 힘의 평행 관계가 되겠다. 이것이 어렵지 않죠? 이렇게 해서 여러분들이 그려내실 수 있어야 됩니다. 그 다음에 요거는 마차를 기준으로 합시다. 마차. 마차 기준으로 말이 마차를 당기는 힘, 마차가 말을 당기는 힘. 자, 요건 좀 표시해 볼까요? 말이, 말이 마차를 당기는 힘이요. 말이 마차를. 이게 에프 원. 마차가 말을 당기는 힘. 이게 에프 투. 그렇죠? 이게 에프 원, 이게 에프 투 이렇게 되겠네요. 자, 그 다음에 뭐 땅이라고 할까요? 어차피 움직이는 건 말이 움직이는 거니까 말이 땅을 미는 힘, 땅이 말을 미는 힘. 자, 땅이 땅이 말을 밀어요. 원래는 여러분 이렇게 이렇게 표시, 근데 이렇게 해서 뒤로 미는 거잖아, 그지? 응. 그래서 말이 말이 땅을 미는 힘 이렇게 표시할게요. 땅이 말을 미는 힘 이렇게 표시할게요. 그러니까 이게 에프 쓰리, 이게 에프 포, 그죠? 이게 에프 쓰리가 되겠고 이게 에프 포가 되겠고.
됐죠? 자, 그래서 얘도 마찬가지. 요 두 놈은 작용 반작용 관계일 거고, 요 두 놈도 작용 반작용 관계일 거고. 됐죠? 그래서 주어는 똑같고 목적어가 다른 애가 여기 있네요. 그죠? 그럼 얘가 힘의 표현 관계가 되겠다 이거죠. 요런 의미를 갖고 있다라는 걸 여러분들이 정리를 잘 해 두셔야 됩니다. 됐죠? 표시하시고 내용 설명하는 게 되게 중요해요. 자, 이거는 우리가 지금 운동 법칙을 배우기 위한 워밍업 한 거예요. 워밍업. 힘 표시를 못하면 아예 문제를 못 푼다니까요. 근데 분명히 얘기했어요. 반드시 여러분들 작용 반작용 관계인지 힘의 표현 관계인지를 파주셔야 되겠고요. 우리가 이제 지금 해야 될 것들을 이제 제대로 들어두시면 됩니다. 지금 해야 될 게 이제 어떤 거냐? 보시면 운동방정식 세우기라고 나와 있는데 일 번에 일 번부터 먼저 할 테니까 좀 보세요. 자, 좀 내려서 할게요. 이거 내가 왜 이렇게 얘기하는지 여러분이 잘 좀 기억을 하고 계셔야 돼요. 자, 이제 여러분들이 실질적으로 운동방정식에 대한 얘기를 할 텐데 뉴턴의 운동법칙은 제일 법칙, 제이 법칙, 제삼 법칙이 있어요. 맞죠? 그래요, 안 그래요? 맞죠? 자, 그래서 내가 왜 지금 이 첫 번째 거부터 먼저 하는 거냐? 그거 두 개를 합쳐서 여러분들이 활용하실 수 있어야 돼요. 이건 유형이라기보다는 그렇게 해서 활용하는 것들로 여러분들이 개념적으로 넣어두셔야 돼요. 나는 이거를 이름을 뭐라고 붙이느냐? 운동 일삼 법칙이라고 붙이는데, 운동 일삼 법칙이라고 내가 이름을 붙인 이유가 뭐냐면, 운동 제일 법칙은 무슨 법칙이야? 예? 제일 법칙이 뭐야? 관성 법칙이지. 그럼 관성은 무슨 관성, 무슨 관성 있어? 정지관성과 운동관성이 있어, 그지? 그럼 정지는 정지니까 정지일 거고, 운동은 등속 직선 운동이지. 맞아, 틀려? 그지? 딱 하나밖에 없지. 그럼 무슨 얘기야? 우리가 지금 내가 일삼 법칙의 의미는 뭐냐면 문제 유형이 이건 거야. 정지거나 등속 직선 운동을 하는 새끼들에 의해서 쓸 수 있는 운동이라고. 그러니까 이걸 여러분들이 잘 판단하셔야 돼요. 일삼 법칙 어차피 작용 반작용 들어가는 힘의 평형 따지는 건 맞는데, 얘가 정지돼 있고 등속 직선 운동을 한다는 말은 무엇을 얘기하는 거냐? 알짜 힘이 빵이다 이거예요.
이게 머릿속에 있어야 된다 이거예요. 자, 그러면 그러면 이 새끼를 두 가지 경우로 보여드릴게요. 똑같은 그림이 나와 있는 거야. 똑같은 그림이야. 자, 이 그림은 뭘로 보여드릴 거냐면 얘는 정지라고 해볼게요. 정지. 그 다음에 이 그림은 등속 직선 운동이라고 생각해보세요. 자, 그럼 힘이 어떻게 표시되는지를 잘 보셔야 돼요. 지구가 얘를, 그죠? 이 물체를 잡아당깁니다. 맞죠? 맞아, 틀려. 그럼 물체가 지구를 잡아당길 거예요. 맞죠? 이건 작반이니까 어차피 합칠 수 없는 힘이에요. 맞죠? 그런데 힘의 이쪽 방향으로 작용하는데 이 새끼가 정지돼 있대요. 말이 돼요? 이거 여 위에다 놨을 때 밑으로 내려가? 뭐 서 있지? 왜 서 있어?
작용 작용.
작용반작용은 힘의 표현이 아니라니까, 이씨. 다른 물체에 작용하는데 무슨 합성이 돼? 왜 저기가 저기 서 있냐고, 저게! 왜 서 있어, 이거? 아니, 계속 내려가야 되는데 왜 서 있어? 진짜 몰라서 그러는 거야? 한 번도 들어본 적이 없는 거야? 들어보지 않았습니까? 이 받침면이 이 물체를 떠받치는 힘. 됐어요? 밑 바닥면이 얘를 떠받치는 힘이요. 무슨 말인지 알겠습니까? 그러니까 요 두 개가 쌤쌤 돼서 얘가 정지되어 있는 거지. 됐어요? 얘를 뭐라고 한다고요? 바닥면이 떠받치는 힘. 아, 이름 졸라 기네. 이걸 한마디로 줄이면 뭐라 그러냐? 이걸 수직항력이라고 한다고. 원래 너네분 교육과정에 수직항력이라는 말은 없어요. 없는데 이게 안 되면 정지라는 걸 설명이 안 돼요. 무슨 말인지 알겠습니까? 중력이 돼 있는 요 상태에서 그대로 정지돼 있다라는 말은 밑에 방향으로 중력을 받고 위쪽 방향으로 수직항력을 받아서 이 새끼가 쌤쌤 돼서 정지된 겁니다. 알겠어요? 무슨 말인지 알겠죠? 그러니까 당연히 알츠하이머는 빵이지. 됐습니까? 자, 그 다음 내가 얘를 얘를 이쪽으로 잡아당겼어요. 내가 이걸 외력이라고 할게요. F라는 힘으로 외력을 작용시켰어요. 그러면 여기는 원래 마찰이 없어야 되지만 마찰력이 존재한다면 이 바닥면이 이 물체를 잡아당기는 마찰력이 생기지. 맞아, 틀려?
맞아, 틀려? 맞지? 그러니까 외력에 따른 마찰력이 똑같이 작용하기 때문에 얘가 R자 힘은 뭐가 되는 거예요? R자 힘은 빵이 되고, 하지만 운동하는, 운동을 계속 해왔기 때문에 R자 힘이 빵이라도 계속 등속 직선 운동을 하는 거죠. 맞죠? 무슨 말인지 알겠습니까? 그렇게 가는 거예요. 이게 운동관성이고 이게 정지관성의 예라는 뜻이에요. 됐어요? 무슨 말인지. 저걸 일단 표시할 수 있어야 돼요. 됐어요? 무슨 말인지. 얘를 표현을 못하면 여러분들이 문제를 못 풀어요. 뭔 말인지 알겠습니까? 됐어요? 그래서 첫 번째 내가 얘기한 게 뭐다고? 일삼 법칙이요. 일삼 법칙은 정지나 등속 직선 운동일 때 R자 힘이 빵이다. 그래서 얘네들의 작용하는 R자 힘이 빵이 된다. 그 빵을 만들어주면 된다고. 수직항력이 됐던 마찰력이 됐던. 물론 마찰력의 문제는 나오진 않을 거예요. 알겠습니까? 무슨 말인지? 마찰력이 없겠지만 어찌됐든지 간에 기본적으로 이 두 가지는 정리하고 계셔야 돼요. 됐습니까? 무슨 말인지? 할 수 있겠죠? 자, 여기 이제 이 일삼 법칙이 이렇게 돼 있고 이 밑에 있는 거, 이제 우리가 많이 봐왔던 거, 한 물체로 붙여 있는 거, 줄로 당기는 거 있지? 있어, 없어? 있지? 자, 그걸 뭐라고 하냐, 이제 그거까지 설명해주고 내가 정리할게요. 여기 보세요. 두 번째로 걔네들을 뭐라고 설명해야 되는 거냐? 여기 보시면 운동 이삼 법칙이라고 보시면 돼요. 자, 이걸 쓸 수 있는 이유는, 이걸 쓸 수 있는 이유는 등가속도 운동일 때 쓸 수 있는 거죠. 가속도가 있는 애들. 그죠? 그럼 등가속도 운동이라고 하는 놈은 R자 힘이 빵이 아니라 일정인 거지. 됐어요? 우린 이 R자 힘을 구하려고 문제를 푸는 거다 이거예요. 됐습니까? 그럼 경우의 수는 여러 가지입니다. 얘네들이 붙어있던 뭐하던 어찌됐든지 간에 R자 힘이 존재해야 되기 때문에 만약에 이러한 원형에서 내가 이쪽 방향으로 삼 뉴턴 잡아당기고 이쪽 방향으로 육 뉴턴 잡아당겼어. 그럼 이 새끼의 R자 힘은 얼마야? 오른쪽 방향으로 삼 뉴턴이 R자 힘이지. 그럼 힘이 존재하지. 그럼 우리가 알고 있는 식 F는 엠에이 빠마를 통해서 질량이 있을 거니까 그럼 가속도가 존재한다는 얘기잖아. 맞지? 무슨 말인지? 자, 이렇게 된 운동들을 얘기하는 거야. R자 힘이 존재하는 애. 됐습니까? R자 힘이 존재하는 애를 얘기하는 거지. 그래서 얘네들을 어떻게 해석할 거냐가 되게 중요한 거야. 그래서 일단 분석 순서야. 분석 순서.
일단 첫 번째로 여러분 무조건 힘 표시하셔야 돼요. 이거 힘 표시 못하면 뭘 못 찾느냐? 힘 표시를 해서 뭘 찾아야 되느냐? 전체 알짜 힘을 찾아야 돼요. 됐어요? 무슨 말인지? 전체 알짜 힘. 그 다음에 두 번째로 얘 가속도 있죠? 가속도? 이 새끼의 가속도를 찾아야 돼요. 세 번째, 얘네들의 각 물체의 각 물체의 알짜 힘을 찾아야 돼요. A 알짜 힘, B 알짜 힘, C 알짜 힘 이런 거. 됐습니까? 그 다음에 네 번째인데 이 네 번째를 가지고 활용을 잘 하셔야 돼요. 얘가 작용, 반작용 관계인지 아니면 힘의 평형 관계인지를 이용해서 힘의 크기를 비교할 수 있어야 돼요. 됐습니까? 무슨 말인지? 그러니까 여기에서 문제 유형이 딱 내가 밑에서 이제 설명할 거지만 거의 대부분 다 두 개 아닙니까, 여러분? 여기서 나올 수 있는 애들은 거의 이거잖아요. 줄로 연결된 물체. 이거 이거나 아니면 붙어있는 물체. 이거지? 그래 안 그래? 맞죠? 그러니까 줄로 연결된 물체나 붙어있는 물체는 뭘로 생각하면 되냐? 한 덩어리라고 생각하라고. 이게 중요한 거야. 한 덩어리라고 생각해서 F는 엠에이 써버리면 된단 말이지. 됐어요? 그럼 이 F는 엠에이를 쓸 때 이 한 덩어리란 말을 유식한 말로 뭐라 그러냐? 얘는 계를 이룬다 이렇게 얘기하는 거야. 같이 다닌다 이 말이야. 그럼 계를 이룬다라는 말은 뭐랑 같은 거냐? 가속도가 같다 이 말이야. 됐어? 무슨 말인지? 됐냐? 한 덩어리로 움직인다는 애는 하나의 계를 이루면서 운동한다는 말이야. 유식한 말로. 그럼 하나의 계를 이루는 운동은 가속도가 같은 거야. 무슨 말인지 알겠습니까? 그래서 가속도가 같은 걸 가지고 얘네들을 하나하나 풀어내시는 거죠. 됐어요? 무슨 말인지? 할 수 있겠습니까? 그래서 우리는 요게 포인트인데 일삼법칙도 해석하실 수 있어야 된다고요. 됐어요? 무슨 말인지? 내가 뒤에서 어떤 의미인지는 내가 이건 예제들로 이제 설명을 드릴 거예요. 딱 두 가지입니다. 운동 법칙을 하실 때 여러분들이 정리해야 될 거. 일삼법칙. 아, 정지나 등속직선 운동일 땐 저렇게 되는 거구나. 이삼법칙. 등가속도. 아, 가속도 있는 운동, 힘이 존재하는 운동은 요렇게 푸는 거구나. 됐어요? 무슨 말인지? 요런 식으로 접근하시면 돼요. 됐죠?